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신선하고 깊은 바다향이 가득한 건어물을 찾고 계신가요? 저 역시 가족들과 안주용을 고민하다가 발견한 것이 바로 여수 건어물 시장 건한치, 냉동입니다. 충무로이랑에서 인기 있는 해산물 분위기와도 잘 어울리는 상품으로 쫄깃한 식감과 고소한 맛 덕분에 술안주, 간식, 반찬까지 활용도가 넓습니다. 게다가 지금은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적용되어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일반 건어물은 조리 후 질기거나 맛이 일정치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수 건어물 시장 건한치는 품질 좋은 원물을 선별해 말려 쫄깃하면서도 은은한 단맛이 살아있습니다. 특히 충무로이랑 소품 인테리어와 함께 식탁에 올려두면 집에서도 포차 분위기를 손쉽게 낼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입니다. 여수 건어물 시장 건한치, 냉동, 는 바다의 풍미와 쫄깃한 식감을 살려 충무로이랑 인테리어 분위기와 함께할 때 더욱 빛나는 제품입니다. 보관과 조리가 간편하고 현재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주어지므로 지금이 가장 합리적인 구매 시기입니다.